제가 생각해도 너무 날먹이라더라, 날먹이더라고요. 자, 오늘은 예, 토미오카 기유 그리고 카마도 탄지로. 예. 어, 불꽃 코딩으로 바뀌었네요. 예. 자, 오늘은 예, 어제와 마찬가지로 예, 귀멸의 칼날 극장판 무한성편에서 보게 될 예, 원작의 내용. 예, 이 둘과 상현상 그리고 쿄주로를 죽였던 장본인 아까 예, 렉은 오, 어, 뭐야? 아, 너까지 나서는 건 반칙이다. 아, 근데 왜 배틀장, 예, 배틀가 배틀할 수 있는 그런 데는 안 만들고 왜 예, 조금 방어에 특화된 기술이 좀 많죠. 예. 자, 아무튼.